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캐드 단축키 요약집과 어, 캐드 기초과정 예제 도면집을 보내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사각형 그리기. 자, 사각형 그리기 단축키는 알이씨예요. 알이씨. 알이씨 엔터 한 다음에 임의의 점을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알이씨 엔터 클릭 클릭. 자, 또 사각형을 그릴 거면 알이씨 엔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냥 엔터 하시면 전의 명령어가 반복된다고 했어요. 엔터 클릭 클릭. 자, 이렇게. 근데 임의로 사각형을 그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제도에서. 자, 이렇게 가로가 이십오이고 세로가 이십오인 정사각형 한번 그려볼게요. 알이씨 엔터 시작점을 찍고 X값, Y값이에요. X값 이십오, Y값 이십오 엔터. 자, 정사각형은 X, Y 자, 구분이 안 가니까 이번엔 가로가 백이고 세로가 오십인 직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알이씨 엔터 시작점을 찍고 백, 오십 엔터 하면 자, 이렇게 가로가 백이고 세로가 오십인 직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어, 자, 그러면 요 위쪽, 오른쪽, 왼쪽, 아래쪽에도 어, 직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알이씨 엔터 시작점을 찍고 X, Y라 그랬어요. X, Y 이십오, 이십오. 자, 이번에 오른쪽 알이씨 엔터 시작점을 찍고 이십오, 이십오 알이씨 엔터 시작점을 찍고, 자, 여기 찍었어요. 여기 찍었으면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이십오 가고 아래쪽으로 이십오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만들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엔터. 자, 이래야 이십오, 이십오짜리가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여기 시작점을 찍고, 자, X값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를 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자, 좌표값 확인을 해주시고 치수선 디엘아이로 치수를 찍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간단하죠. 자, 레이어를 외형선으로 놓고 알이씨로 삼십, 삼십. 자, 이번엔 이제 모서리에다가 삼십, 삼십짜리 사각형들이 달렸습니다. 그러면 알이씨 엔터 시작점을 찍고 삼십, 삼십 엔터, 엔터 시작점을 찍고 삼십, 마이너스 삼십 엔터, 엔터 시작점을 찍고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엔터, 엔터 시작점을 찍고 마이너스 삼십, 삼십 엔터. 뭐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의 좌표 개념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치수 디엘아이로 치수를 찍죠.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엠에이로, 엠에이로 앞에 있는 치수선 원본 객체 선택해서 이렇게 특성일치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선택해서 레이어에서 바꿔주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사각형 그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